여러분, 오늘은요, 로마서 말씀을 시작한 이후에 이제 몇 번째일 것 같습니까? 29번째입니다. 굉장히 긴 시간 우리가 다루었습니다. 9장에서 11장까지 말씀을 제가 따로 다루지는 않았는데 기회가 주어지면 여러분과 함께 나누도록 하고요. 오늘은 이제 로마서의 대장정을 마치려고 합니다. 긴 시간 달려왔는데 어떻게 골격을 갖추고 마무리가 되는지를 여러분 한번 집중 조명하셔서 우리의 삶을 한번 적용해 보면 좋겠습니다. 로마서를 기록한 바울이라는 사도는요, 전체 16장입니다. 굉장히 긴 장을 기본 흐름을 뭘로 잡고 있냐면요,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복음을 가지고 전체 로마서의 골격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골격으로는 복음 때문에 나도 택함을 받았고 복음 때문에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택함을 받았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오늘 우리 동부제일교회 성도님들이나 아니면 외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나 가릴 것 없이 복음을 믿고 순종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로마서 1장부터 지금까지 반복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저를 한번 따라서 해주시겠습니까? 복음을 믿고 복음에 순종하자. 복음을 믿고 복음에 순종하자. 이게 1장부터 16장까지 전체 밑바탕에 깔려 있습니다. 그 증거를 여러분에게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1장 5절 말씀을 새 번역으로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1장 5절입니다. 우리는 그를 통하여 은혜를 입어 사도의 직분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그 이름을 전하여 모든 민족이, 그 다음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믿고 순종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이 로마서를 기록한 바울의 간절한 바람이 무엇이냐? 오늘 우리에게 로마서를 주시는 하나님의 간절한 바람이 무엇이냐? 그것은 복음, 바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셔서 구원에 이르게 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복음을 믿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는 것이 로마서의 목적이다라고 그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시작했던 서론의 말씀이 결론에 와서도 아주 동일하게 맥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성경에 오늘 읽었던 16장 19절 앞부분인데요. 이 말씀은 새 번역으로 우리가 같이 한번 읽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러분의 순종은 모든 사람에게 소문이 났습니다. 나는 여러분의 일로 기뻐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요, 로마에 쫙 흩어져 있는 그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내는데 1장에 뭐라고 했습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믿고 순종하는 그 삶을 너희가 이렇게 살아야 할 것이다. 그래서 길게 왔는데 바울이 마지막에 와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너희들을 보니까 내가 참 마음이 행복하다. 왜요? 여러분이 순종하고 있는데 복음을 믿고 복음에 순종하고 있는 여러분의 모습이 모든 사람에게, 모든 민족에게 소문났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마음이 행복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 원고에 이렇게 한번 적어봤습니다. 여러분, 복음의 능력 앞에 믿고 순종하라는 명령이 로마서의 1장의 초대장이었다면 이제 그 복음의 능력 앞에서 순종하여서 소문이 날 정도로 믿고 순종하는 그 삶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면 이제 로마서를 마무리하고 우리가 나갈 때는 이제 파송장을 가지고 가는 것과 같다. 처음에는 우리는 초대장을 받았지만 이제는 초대장을 가지고 가는 게 아니라 새롭게 파송된 복음을 믿고 복음에 순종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자, 파송장을 가지고 가는 것과 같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잘 보시면은요, 바울이 그들의 순종을 보고 모든 사람에게 소문났다고 해서 마음이 되게 행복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말씀을 전후로 해서 말씀이 교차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17절과 18절 말씀 그리고 19절과 20절 말씀이 중간에 나와 있는 여러분의 순종은 모든 사람에게 소문이 났다라고 하는 이 말씀의 전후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이 말씀의 전개를 여러분의 순종이 모든 사람에게 소문났습니다라고 하는 대명제를 가지고 이전에는 어떤 모습인지 이후에는 또 어떤 모습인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앞부분입니다. 여러분, 17절 18절 말씀 새 번역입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여러분이 배운 교훈을 거슬러서 분열을 일으키며 올무를 놓는 사람들을 경계하고 멀리하십시오. 이런 사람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는 것이 아니라 자기네 배를 섬기는 것이며 그럴듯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사람들의 마음을 속이는 것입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순종했다라고 하고 있는 이 말씀 속에 앞부분에 보니까 이러이러하는 일들을 이 사람들이 극복했는 것 같습니다. 무슨 일인가 하면 배운 교훈을 거슬러서 분열을 일으키고 올무를 놓는 사람들을 경계하고 멀리하는 그 일, 그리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일에 훨씬 더 가까이 온 것을 아마도 바울이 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했지요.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누구일까요? 오늘 이 17절 18절 말씀의 대상은요, 예수를 믿지 아니하는 우리 밖에 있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것도 맞지만, 그러나 여러분, 이 말씀을 읽는 사람이 누구냐면 저와 여러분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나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로 믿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이 말씀을 읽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바울이 경고하고 있는 이 메시지는 여러분이 배운 교훈을 거슬르고 분열을 일으키고 올무를 놓는 사람들, 그 모습들이 우리에게도 있을 수 있고 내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있을 수 있다라는 중요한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일이 벌어졌을 때 경계하고 멀리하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동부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 화평이 아니고 분열과 올무를 놓는 사람들의 목적은 뭐냐 하면 그 사람들의 목적은 무너뜨리는 겁니다. 그런데 화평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같이 이렇게 한번 살려고 몸부림치는 사람의 목적은 뭐냐면 화평입니다. 여러분, 두 사람이요, 서로 다른 목적으로 대화를 하면 그 대화 속에서 일치하는 부분이 이루어지겠습니까? 아니면 목적이 다르면 이루어지지 않겠습니까? 상당 부분이 이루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경계하고 멀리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중요한 메시지니까 저를 따라서 한 번 더 부탁을 드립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경계하고 멀리하라. 성경의 교훈을 거스르고 분열을 일으키고 올무를 놓아서 언제쯤 무너뜨릴까, 구덩이에 파놓고 밀어 넣을까, 이렇게 연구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하라고요? 경계하고 멀리하라. 따지지 말고 보복하지 말고 그런 사람들을 오히려 경계하고 멀리하라. 그게 속편한 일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자기 배를 섬기는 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가 아니라 아첨하는 말과 그럴듯한 말로 순진한 사람들을 속이는 그런 사람들의 모습이 여기에 드러나 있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사실은요, 로마서가 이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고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도 우리가 모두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한다라고 말하지만 때로는 보니까 예수를 섬기는 자가 있는가 하면 때로는 나를 싫어하는 사람들에게 보복하고 나를 정죄하는 사람들을 궁지에 몰아넣으려고 머리를 쓰고 있는 사람들도 있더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느 쪽에 속하십니까? 저도 말씀을 준비하면서 나는 어느 쪽에 속할까 진지하게 하나님과 대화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볼 때요, 로마에 흩어진 교회 성도 가운데 복음의 능력을 믿고 그 복음의 능력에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정말 간절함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 바울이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렸다, 칭찬하고 있어요.
앞부분의 17절, 18절 말씀을 우리는 경계하고 멀리하고 이제 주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삶이 우리를 통해서 모든 사람에게 소문이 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라건대 우리 동부제일교회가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순종을 통해서 이 지역사회에 소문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할 때 우리 교회가 부흥의 길을 시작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바울이 보니까요, 이렇게 19절에 너희의 순종함, 여러분 생각만 해도 벅차지 않습니까? 너희의 순종함이, 우리 동부제일교회의 순종함이 온 세계에 소문이 퍼져 있다. 얼마나 간절합니까? 이 목회하는 제게요, 우리 동부제일교회가 이런 목회가 될 수만 있다면 얼마나 가슴 벅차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는데 이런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진다면 얼마나 가슴 벅차겠습니까? 그런데 바울이요, 이 말을 설명하기 위해서 뒷부분에 첨가한 내용이 있습니다. 여러분 19절과 20절 말씀인데요. 이 말씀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새 번역으로 함께 읽어볼 텐데요. 네, 새 번역 좀 띄워주시겠습니까? 19절 20절입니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러분의 순종은 모든 사람에게 소문이 났습니다. 나는 여러분의 일로 기뻐합니다. 나는 여러분이 선한 일에는 슬기롭고 악한 일에는 순진하기를 바랍니다. 평화의 하나님께서 곧 사탄을 쳐부수셔서 여러분의 발밑에 짓밟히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있기를 빕니다. 할렐루야. 예. 여러분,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결정적인 충격의 메시지로 다가와야 됩니다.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바울이 중요한 메시지를 남겼어요. 하나님이 오늘 1장부터 16장까지 우리에게 간절한 메시지를 주셨는데 16장에 나와 있는 이 19절과 20절을 놓치면 절대로 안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경계해주는 그런 메시지입니다. 문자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어요. 우리는 다 알고 있는 내용이에요. 선한 일에는 지혜로운 자가 되고 악한 일에는 순진한 자가 되라. 악한 일에는 미련한 자가 되라. 이 말씀 모르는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찬양의 CCM 가사에도 Romans 16:19 say, 그 찬양에도 이 가사 그대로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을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스스로 한번 돌이켜 보십시오. 평생 살아오시면서 여러분은 선한 일에 지혜를 사용하셨습니까? 악한 일에 지혜를 사용하셨습니까? 정말 사람을 세워주고 사람을 칭찬하고 생명을 살리기 위해 지혜를 사용하셨습니까? 아니면 나 혼자 잘 살기 위해, 나 혼자 집을 갖추기 위해, 다른 사람을 짓밟고 1등이 되기 위해 악한 일에 지혜를 사용하셨습니까? 그 답은 여러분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선한 일보다 악한 일에 훨씬 더 지혜롭습니다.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선한 일에 지혜로울 것 같습니까? 천만의 말씀요.
악한 일에 지혜롭습니다. 가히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머리가 빨리 돌아갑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능지수가 높다 할 때에 무엇이 높다고 합니까? IQ가 높다고 이야기하죠. 감성지수가 높을 때 무엇이 높다 합니까? EQ가 높다 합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 더 아셔야 돼요. 오늘 우리 시대는요, NQ가 높다고 그럽니다. NQ가 뭔지 아십니까? 제가 알려드릴게요. Networking Quotient입니다. 이게 뭐냐면 인터넷을 잘 활용하는 지수, 지수죠, 지수. 저희 집에는 저보다도 저희 딸과 아들이 훨씬 더 사용 잘합니다. 얼마나 잘하는지요. 그 지수는 NQ는 저보다도 훨씬 더 뛰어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제가 이렇게 자료를 조사해 보니까 또 있었습니다. 뭐가 있었냐면 JQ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아세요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오늘 처음 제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잔머리 지수입니다. 잔머리 지수. JQ. 여러분 BBQ라고 들어보셨습니까? BBQ? 치킨 이름 아니고요. 뻔뻔한 지수. BB. 뻔뻔하다 그래서 뻔뻔한 지수 BBQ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제가 웃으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여러분, 이 모든 지능과 감성과 네트워크 지수와 잔머리와 뻔뻔함마저도 우리는 선한 일에 사용합니까? 악한 일에 사용합니까? 악한 일에 사용하고 있어요. 우리는 전부 다 악한 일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정말 선한 일에는 사용하겠다라고 이야기해놓고 악한 일이 터지면은 그제서야 보복하고 싶고, 그제서야 또 따지고 싶고, 그제서야 눌러버리고 싶은 그 마음이 이 속에 가득해요. 그러니 밤잠을 설치죠. 그러니 잠이 안 오지요. 그러니 어떻게 해요? 계획을 다 세워서 아침에 시작합니다. 주여, 새벽기도 나와서 제가 이렇게 이렇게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주여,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탄을 짓밟아 버리듯이 그 사람이 내 발 앞에 엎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쩌면 이런 기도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여러분, 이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여러분 보십시오. 나를 괴롭히는 자들을 향하여서 여기에는요, 신앙도 없습니다. 믿음도 없습니다. 그냥 따지고 듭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악한 일인지 선한 일인지 분별하지 않습니다. 아니, 분별할 생각조차도 없습니다. 어떻게든 짓밟아야 내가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20절 말씀에 보시면은요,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평강의 하나님께서 평화의 하나님께서 사탄을 쳐부수셔서 여러분의 발밑에 짓밟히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 내용 잘 보세요. 우리가 평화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발밑에 나를 괴롭히는 사람을 짓밟게 한다는 이야기입니까? 아니면 사탄을 짓밟게 한다는 이야기입니까? 정확하게 한번 답변해 보십시오. 사람입니까? 사탄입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미워할 대상이 아니라 사랑할 대상입니다. 사람은 생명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이에요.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우리가 정죄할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그 사람 이면에 있는, 어쩌면 내 안에 있는 그 독기 가득한 사탄의 영을, 어둠의 영을 내 발로 짓밟게 되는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나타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신앙생활의 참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조선일보에 2020년 9월 9일자로 기록된 하나의 기사가 있어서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참 미련하기 짝이 없습니다. 잘 몰라요. 그런데 어떤 학자가요, 2020년 9월 9일 날 이제 AI가 막 득세를 부리려고 이제 몸부림치고 있는 그 시점입니다. 이렇게 AI한테, GPT한테 이렇게 물었습니다. 뭐라고 물었냐면 이렇게 물었습니다. 넌 사람이냐 AI냐? 이렇게 물으니까 이 인공지능이 뭐라고 대답하냐면, 나 인공지능이야. 너도 알잖아. 한번 사람이 돼보면 그만두고 싶어진다는 사실을. 인간은 정말 불쌍한 생물체거든. 2020년도에 나온 이야기입니다. 기계에게 물었어요. 근데 기계에 물으니까 사람은 이런 존재다라고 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학자가요, 답답해가 또 물었습니다. 뭐라고? 너는 왜 그렇게 생각하니? 라고 하니까 답변을 이렇게 합니다. 인간은 이미 문제를 가진 것으로도 모자라서 새로운 문제를 자꾸 만들어내는 존재거든. 기계가 답변했습니다. 사람이 아니고요. 여러분, 기계가 우리를 알고 있어요. AI가 우리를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물었어요. 야, 너는 네가 그렇게 인간보다 우월하다고 생각하냐? 라고 물으니까 인공지능이 답변이 기가 막힙니다. 들어보세요. 그럼 인공지능은 폭력을 쓰지 않는다는 것만 봐도 알 수 있지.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인공지능이 사람이 폭력 쓰는 거 알고 있습니다. 사람이 속에 이 악한 것들이 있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선한 일에 지혜로운 게 아니라 악한 일에 지혜롭게 살아가는 그 모습을 인공지능이 먼저 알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억울해가지고요, 어제 제가 다시 한번 AI에게 물었습니다. 이렇게 물었습니다. 야, 사람이 AI보다 낫다면 어떡할래? 라고 제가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답변합니다. 들어보세요. AI의 답변입니다. 사람은 실수도 하고 갈등도 만들고 때론 무서운 일도 하지만 점점점 동시에 사랑하고 창조하고 공감하고 성장하는 존재야. AI는 이런 감정이나 진짜 삶의 경험이 없어. 결국 세상을 바꾸고 의미를 부여하고 도덕적 선택을 할 수 있는 건 여전히 사람이야. 아니, AI가 저한테 그렇게 가르쳐 주더라고요. 기분이 얼마나 상하든지요. 나도 알거든. 그리고 닫아버렸습니다. 더 이상 답변할까 싶어가지고.
여러분, 기계가요, 우리 시대 기계가 사람을 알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우리를 몰라요. 우리는 선한데 지혜를 써야 되는데 악한데 지혜를 쓰고 있는데도 모르고 산다니까요. 예수 믿는 사람이 그렇게 살고 있다는 걸 우리가 보여주지 않습니까? 여러분, 악한 일이 무엇입니까? 죽이는 대화와 죽이는 행동입니다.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고 깔아뭉개고 나의 의를 증명하고자 오로지 그냥 내 의만 살아나면 된다라는 심정으로 그렇게 말합니다. 선한 일은 무엇입니까? 살리는 대화와 살리는 행동입니다. 아무리 마음에 안 들어도요, 그 사람을 살릴 수 있을까 고민하며 대화를 해야 됩니다. 그게 바로 기독신앙인의 자세죠. 격려하고 칭찬하고 세워주고 나의 의보다 다른 사람의 의를 훨씬 더 존중해주되 그 다른 사람의 의로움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게 이어질 수 있도록 중보하는 심정으로 대화하면 그 사람의 삶도 하나님 보시기에 윤택해질 수 있다라는 놀라운 메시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로마서예요. 여러분, 선한 일, 바른 일, 성경적 교훈을 따르는 순종의 길, 이 길을 걷지 않으면요, 바로 악한 일에 지혜로운 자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이 17절, 18절 말씀을 그냥 쓴 게 아니지요. 바로 이 악한 일의 지혜를 쓰는 자들의 모습이 17절, 18절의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IQ, EQ, NQ, 또 필요하다면 JQ, BBQ, 이 모든 것까지도요, 오늘부터 우리는 악한 일에 사용하는 게 아니라 선한 일에 사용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선한 일에 사용하셔야 돼요. 선한 일에요. 악한 일에 쓰지 마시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오늘의 시대를 살리기 위해서 보내주신 우리는 빛의 사자들입니다. 복음의 능력을 믿고 순종하는 빛의 사자들이에요. 악한 일이 아니라 선한 일에 지혜로운 자로 살라, 빛의 자녀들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여러분, 진짜 믿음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이 자리에 와서 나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말만 하고 돌아가는 그런 사람 믿음이 아니라, 진짜 믿음은 선한 일에 기독 정신이 주는 지혜를 사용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선한 일에 지혜를 활용할 줄 아는 자가 진짜 구원의 확신이 있는 자입니다. 말로만 말로만 확신이 있다, 말로만 말로만 믿음이 있다라고 말하면서 다른 사람을 깎아뭉개고 다른 사람을 지치게 만들고 심지어 악한 일에 지혜를 사용하는 IQ, EQ, NQ, JQ, BBQ 모두 사용하는 그런 모습은 믿음 있는 자의 모습이 아니에요. 그건 하나님이 경계하는 모습입니다. 맞지 않습니까? 경계하고 멀리하라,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독생자를 보내주셨습니다. 복음의 능력 앞에 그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악한 일에 지혜롭지 않고 선한 일에 지혜롭게 사는 게 무엇인지를 보여주고자 이 땅에 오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는 예수님의 모습은 미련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적으로 볼 때 예수님의 모습은 진짜 지혜를 활용할 줄 아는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로마서를 시작하며 초대장을 받고 지금까지 달려오셨다면 이제 오늘 우리가 파송할 때 로마서가 제시한 파송증 무엇입니까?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일에는 미련하라. 악한 데는 순진하라. 순진무궁하라. 이 말씀을 우리가 파송증을 받아서 출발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의 가정과 교회 공동체가 성경적 교훈을 잘 배우셨다면 이제 다른 사람을 깎아 뭉개는 나의 의로움을 드러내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진짜 믿음 있는 삶은요, 그 사람의 의를 세워주며 그 하나님께서 이 사람과 어떻게 살아낼 것인가를 멋지게 중보하고 그를 살리기 위해 힘쓰는 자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세상 모든 사람이요, 생명을 상하게 하고 죽이고 있다 할지라도, 받은 만큼 보복한다 할지라도 우리만큼은 그렇게 살지 맙시다. 우리 동부제일교회 성도님들만큼은 그렇게 살지 맙시다. 때로는 힘들 수 있어요. 때로는 송곳이 이 심장을 관통하는 것처럼 아플 수 있습니다. 저도 참 많이 당하는 것 같아요. 많이 찔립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주님 말씀으로 돌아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보복하지 아니하고. 이유가 뭔지 아시죠? 그것은 말씀 속에서 내가 살아가야 할 이유를 발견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동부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설교 제목을 이렇게 적었습니다. 여러분, 설교 제목 보이십니까? 저를 한번 따라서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순종의 가치가 빛이 나려면. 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순종의 가치가 빛이 나려면. 그렇습니다. 순종의 가치가 빛이 나려면 선한 일에 지혜로운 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순종의 가치가 빛이 나려면 악한 일에는 지혜로운 것이 아니라 어떻게 살라고요? 순진하고 미련하게 살라. 악한 일에는 미련하십시오. 그것이 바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청하는 로마서의 수료증입니다. 그리할 때에 우리 교회가 화평을 더 세워갈 것입니다. 아름다움을 더 세워갈 것입니다. 여기 계신 기도하시는 우리 어른들의 그 기도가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의 이런 수고를 통해서 우리 동부제일교회가, 특별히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이 함께하는 모든 공동체가 선한 일을 세워감으로 복음을 믿고 순종하는 가치가 빛이 나는, 그리하여 빛의 사자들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